자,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커피우유님 대 거울화랑님이시고요. 번구 맵입니다. 맵은 번구 맵이고, 자, 거울화랑님은 악령군, 그 다음에 커피우유님은 해방군입니다. 번구 육 점 삼 퍼센트의 맵이고요. 어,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부터 좀비를 뽑고 계시는 거울화랑님, 그러면서 바로 전투가로 가셨네요. 어, 커피우유님은 보통 정령사를 뽑아서 가셨는데 이번에는 아예 바로 전투가를 뽑으셔서 멀티를 가는 모습입니다. 멀티를 초반부터 하고 성령사 바로 보고 계시네요. 레벨업하고, 아, 못 봤는데 레벨업을 하고 있네요. 레벨업 함과 동시에 성령사를 찍은 건지 성령사를 찍고 레벨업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서로 전사하고 성령사 둘 다 레벨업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미친듯이 핸드밤을 깔고 시작하는 악령군. 레벨업은 안 하고 있네요. 아, 지금 레벨업 하고 있습니다. 레벨업과 동시에 좀비를 뽑고 계신데 안전하게 가는 모습입니다. 좀비를 뽑고 바로 정찰을 가는 모습이죠. 초반에 핸드밤 설치했던 좀비는 멀티, 멀티한다. 정찰 가고, 해방도 열두 시, 세 시를 다 봤기 때문에 여섯 시인 걸 알죠. 아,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초반에 푸시를 좀 가나요? 궁수 전직. 어, 빠릅니다. 어, 빠른 궁수 전직을 하셨네요. 레벨 삼에 레벨 삼 찍고 궁수를 전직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멀티, 앞에 멀티하고, 음. 레벨 삼짜리 궁수가 궁수를 뽑으면 레벨 몇 짜리가 나오지? 자, 일단 앞에 멀티를 하려고 하는데, 아, 중간에 데몬이 어, 네, 위험하죠. 레벨 일짜리가 나오네요. 데몬 컨트롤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슬아슬한 전사. 전사가 너무 없죠. 난띵간 뒤에서 버서커 한 마리 가지고는 조금 힘든데, 네, 레벨 사 만들어줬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레벨 사짜리 전사는 들어가서 레벨업 하고 있고요. 자, 공수 나온다. 전사 레벨업 멈췄는데 데몬이 있고 격투가가 있기 때문에, 아, 데몬 위험하죠. 초반에 푸시를 강하게 하고 있는 해방군입니다. 핸드밤. 자, 일단 멀티를 모을 것 같고, 전진 멀티에서 어, 빠르게 병력을 추가하고 있는 커피우님. 음, 데몬이 들어갔습니다. 늑대인간 준비로. 음, 아이고, 전사 그냥 잃어버렸네요. 아, 레벨 사 정사. 어, 레벨 오가 됐네요. 사제에 나오고요. 저 정사는 마법사로 전직하러 들어가야 되죠.
계속 좀비를 뽑으셔서 어, 마법사 전직 중입니다. 여긴 좀 비싼 건물이죠. 레벨 삼짜리 건물이라서 좀 비싸고요. 아, 느낌감 죽었습니다. 번호를 일단 힐 몰빵하면서 번호를 깨고 있는 모습. 일 tier라 해도 힐을 받으면서 번호를 깰 수 있습니다. 자, 입구 양쪽으로 지키고 있는데 차라리 해군이, 해군이란다, 해병도, 해방도 이쪽으로 와서 빙 돌아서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음, 네, 그러긴 다 보일라나? 어쨌든 보이는 것도 똑같은 샌드위치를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번호를 철거반 기사, 기사 명궁 사제가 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어, 궁수가 좀 깊이 들어간 느낌인데. 어어어, 명궁, 어? 컨트롤 미스죠. 데빌도 일단 살아 돌아가는 모습. 아, 좀 손이 많이 보인 것 같습니다. 명궁 찍은 게 좀 타격이 크고요. 중앙 건물 먹으시려고 하는 건가?
계속해서 멀티의 전쟁, 멀티와의 전쟁. 그러면서 멀티를 서로 상당히 늘리고 있는 악령군. 해방, 해방도 어떻게든 멀티를 밀어버리려고 하고 있지만 쉽지 않습니다. 사제 레벨 오인 거 보니까 안에 있는 사제는 레벨 한 칠, 팔 정도 될 것 같은데 칠 정도 될 것 같네. 자, 러쉬를 푸시하는 모습. 자, 멀티를 밀어냈습니다. 그리고 배리어 기사, 멀티만 주구장창 날리셔도 좋죠. 자, 펜릴과 늑인이 함께 싸우는데 뒷라인까지 가서 늑대인간이 또 힐러를 두껍했는데, 아, 펜릴 일단 한 마리가 고구분 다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조이기를 하는 거죠. 자, 듀란 일단 나 공격을 해보지만 별로 통하지 않습니다. 아, 디스로놀리가 여기서 나오네요. 듀란 죽었습니다. 어, 이대로 밀리나요? 악령군 좀 위기입니다. 펜리 피가 없어요. 집에 들어가, 어, 서큐버스 나와서 피 좀 채워줬으면 좋겠는데. 어, 어, 얘 가면 안 되죠. 무조건 한 방입니다. 늑대인간 하나 나오고 <clears throat> 서큐버스 피 채워주셔야 합니다. 피 회복을 좀 하, 해줘야 되는데 컨트롤 하느라 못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멀티를 또 밀어내는 모습. 조금씩 조금씩 장악당하는 악령군. 기사 마법사 사제가 상당히 무섭거든요. 일단 기사 한 마리가 앞에서 정찰 겸 보고 있고, 자, 둘 하나 또 나왔는데 목 던지기, 목 던지기. 그렇죠. 조금 많이 늦었어요. 하지만 좀 제대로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이걸 기사가 많아서 그냥 뚫고 들어오죠. 목 던지기가 크게 의미 없습니다. 결국 그, 저 누구야, 강시술사가 나오지만 너무 유닛이 많습니다. 이걸 막기란 불가능해 보입니다. 둘러싸이는 모습, 결국엔 데빌도 죽고요. 연멀티에서 데빌이 오지만 아하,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마법사가 또 위에서도 오고 있고요. 결국엔 도망치긴 하는데 아, 피가 일씩 깎이는데 기사한테 한 방 더 설립니다. 지지 고생하셨습니다. 커피님의 승리.